반갑습니다. 강승희의 생활과 윤리 수능 완성 버전입니다. 드디어 오픈이 되었고요. 오리엔테이션 강의입니다. 강의에 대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. 끝까지 같이 해주세요. 수능 완성이라는 강의는 딱 이 시점에 필요한 속도나 깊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걸 강조해 드릴 텐데, 먼저 생존 신고부터 하죠. 그동안 우리 좀 안 본지 됐죠. 우리 세계에서의 용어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저 윤리요정입니다. 혹여나 제가 윤리요정입니다 라고 할 때마다 오글거려, 뭐야 흑화된 요정이야? 라고 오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<laughs> 용어 정리하면요. 제 세계관에서 요정은요, 해리포터에 나오는 도비 같은 요정이에요. 그러니까 다크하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기도 하고 집 좋아한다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. 물론 제가 훨씬 더 튼실하고 머리숱도 많기는 하지만요. 뭔가 좋아하는 거 열일하는 그런 모습이 저는 요정의 모습이 딱 떠오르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윤리를 저와 함께 꿈을 같이 하는 동지님들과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측면에서 열일러 요정 말씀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윤리 요정 그동안 잘 버티고 있었는데요. 그 사이에 머리가 좀 길었습니다. 상당히 어색하게 찰랑찰랑거리죠. 그래서 도비의 모습에서 살짝 벗어난 어색한 찰랑거림에 요정이 되어서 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랜만이고요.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수능 완성해서 여러분들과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지 고민 고민해서 준비해 왔는데요. 저 윤리 요정의 고민은 바로 이런 거였어요. 수능 완성쯤 됐으면요. 사실은 일단 벌써 수능 완성이야? 나 수능 특강 아직 안 했는데? 라는 고민이 많을 걸 압니다. <laughs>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나 수능 특강도 좀 했고 개념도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됐고 기출도 좀 봤는데 그래도 불안해. 근데 그래도 문제 틀려. 뭘 해야 되지? 라고 하는 친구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아, 수능 개념하고 수능 특강 꼼꼼히 다 안 했는데 아, 왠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는 그 좀 왠지 부담스럽다? 나 완전 노베는 아닌데 완전 처음부터 또 꼼꼼하게 시작할 스타일의 나는 아니야 라고 하신다면 수능 완성 강의를 추천드립니다. 이게 조금 다른데요. 2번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면 수능 완성에서의 문항과 제가 스피드하고 딥하게 짚어드리는 개념을 보면서 자신의 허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. 그것들을 수능 개념이나 수능 특강 가서 신속하게 캐치하는 거죠. 이런 공부법 괜찮고요. 또 수능 특강, 수능 개념 다 했지만 내가 그래도 문항 속에서 접근하는 방법, 분석하는 방법, 혹은 내가 놓친 심화 개념, 혼자서 캐치하기는 좀 어려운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조금 비어있는데 라고 생각드신다면 당연 수능 완성 들어오셔서 저랑 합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수능 완성에서는요, 수능 개념, 수능 특강, 그리고 학력평가와 모평을 어느 정도 지난 시점에 꼭 필요한 핵심 개념, 이젠 좀 더 스피드하게 가야죠. 그리고 학력평가와 모평들에서 보여줬었던 내가 놓친 심화 개념 뭐 없는지 딥 딥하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. 이거 혼자 할 때는 잘 놓치기 쉬우니까 저랑 같이 하시기를 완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수능 완성의 좋은 문항들을 보면서 연계교재 문항이잖아요. 문항 분석력, 해결력 요걸로 딱 나의 생윤 만점을 준비하는 거죠. 그래서 총 40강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저는 이거 뭐 황금 비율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15개의 테마에서 스피드하게 개념 한번 짚어드리고 심화 개념이나 자료 등 짚어드립니다. 그리고 전 문항을 샅샅이 분석을 해드리는데, 물론 강의 속에 들어오시면 스피드한 개념이나 심화 개념이라고 하는 제목이 달린 코너가 있긴 하지만 이 전체 내용 속에 중요한 핵심 개념 스피드하게 짚어드리고 심화시켜서 챙겨봐야 될 것들 곳곳에 넣어서 한 강 속에 뺄 거 없이 다 고스란히 열일해서 담아올 테니까 함께 가세요. 25강에 그렇게 15개 교재 테마로 이루어질 거고요. 뒷부분에 실전 모의고사 5회 있어요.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5강은 자, 이 이후에 우리가 보게 될 학력평가와 모평들의 내용을 좀 더 수렴해서 챙겨봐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 동진님과 함께하는 5강을 또 만들 겁니다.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셔서 완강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항상 동지님들 얘기하는데요. 혹시 그 단어의 뜻을 모르시거나 혹시 아직 어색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거 꼭 한번 기억해 주세요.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제 꿈은요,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꿈을 이뤄야 저도 꿈을 이룹니다. 그래서 우리는 동지입니다. 그래서 그 동지의식을 갖고 수능 완성해서 다시 한번 뭉치는 겁니다. 알겠죠? 자, 지금 필요한 속도, 깊이로 수능 완성해서 뭉칩시다. 그래서 만점으로 가는 거예요. 1강에서 기다리겠습니다.